자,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자기장 7번. 전류에 의한 자기장 분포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여기서 보시면 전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니까 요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은 오른나사 법칙 쓰면 자기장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나가는 거니까 자기장이 S. 그러면 문제에서 다의 결과 전류에 의해서 P점 형성된 자기장의 방향은 이라고 했기 때문에 A에서 B 방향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다의 결과 자기장 세기 물어봤는데 이 안쪽에서의 자기장의 세기는 이 P 지점이 안쪽에 있으니까 Q 지점보다 자기장이 당연히 세겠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스위치를 열고, 그러니까 전류를 안 흘렀어요. 그랬는데도 자기화되지 않은 쇠못을 P점에 가까이 갔을 때 됐다는 거는 강자성체라는 거죠. 그렇죠? 정답은 5번. 그다음에 8번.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X축에 고정되어 있는 두 점전하예요. 그런데 여기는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 점전하에서 전기장을 나타내면 오른쪽 방향으로 나타날 거죠. 근데 전기장이 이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데 얘가 지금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이 B도 같은 점전하 플러스일 거예요. 그쵸? 그러고 나서 나타내면 여기 지점에서 이 방향으로 B전하에 의해서 나타날 겁니다. B는 양전하다. 아씨, 진짜.